회원이며 국제문학운영이사로 수필가 시인으로 활동 중인 용하식 새마을금고 이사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앉아 계신 분들 좀 낯이 익은 분도 계시고 또 처음 뵙는 분도 많습니다. 아, 저는 뭐 여러분들과 같이 뭐 노래를 좋아해서 여러분들과 같은 이렇게 자리에 했습니다만은 전문적인 가수는 아니고요. 평생을 금융인으로서 아, 직업 전전에서 일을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아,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노래를 좋아하다 보니까 노래하는 분들하고 어울려서 아, 몇 년 전에는 뉴스타 라이온스 클럽이라고 거기도 이제 가수님들로 구성이 돼 있죠. 초대 회장을 역임한 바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때의 상황을 보면은 아, 오늘도 그 저 경과보고에서 상당히 꿈과 희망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을 많이 드렸고, 또 신지성 회장님 정말로 굳은 각오로 여러분들에게 희망을 주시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만은, 아, 여러 사람과 이렇게 어울리다 보면은요, 내가 하는 일도 내 마음에 안 들 때가 많거든요. 근데 하물며 한 육십여 명 가까운 분들과 이렇게 어울리다 보면은 마음에 들 때보다 안 들 때가 사실은 더 많아요. 또 이렇게 계신 분들이 가수분들이 각자 불특정 다수이다 보니까 큰 꿈을 안고 이 가입을 하셔서 무대에 좀 서고 싶어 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지만은, 아, 조금은 서운해도 조금은 좀 내가 출연하는 게 늦더라도 서로 배려하고 좋은 얘기만 하시고, 아, 그러다 보면은 많은 발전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 오늘 아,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발대식 및 회장 취임식, 우리 신지성 회장님 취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경과보고에서나 신지성 회장님의 인사 말씀에서 보듯이 아, 이 대중가수협회가 아마 무궁무진한 발전이 있으리라고 믿어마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 여러분들과 같이 아, 이 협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한번 노력을 하는 그런 사람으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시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꽃다발 전달이 전달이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다음은 서울시 시의회 의원이신 이 지역 한신 시의원님이 예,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창복 사회자의 후배입니다. 아, 서울시의원 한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제 지역구에서, 여기가 제 지역구인데요. 제 지역구에서 이렇게 큰 행사를 해주신 우리 신지성 회장님 감사드립니다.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발대식이 오기까지 아, 많은 분들이 어, 노력, 노력과 힘이 필요했을 텐데요. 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오늘 태동하는 날인데 어, 앞으로 어, 우리 대중가요협회가 우리 힘없고 백없는 대중가수들에게 힘이 되고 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서울시의원으로서 우리 대중가수협회와 우리 무명 가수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 서울시에 혹시 일이 있으면 제가 가서 개길게요. 그래서 예산 많이 따가지고 우리 가수님들 활동하게끔 할게요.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 탤런트 사랑과 전쟁의 대표작인 이정성님이 오셨네. 앞으로 나와서 축사 한번 해주실래요? 나오시는 거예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축사는 아니고요. 제가 인사를 좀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 이 가수분들이 모이는 곳에 전 탤런트인데 어, 인기 탤런트는 아닙니다. 어, 용의 눈물, 정도전, 달콤한 연수 수없이 많이 출연을 했지만 대박 작품이 없습니다. 사랑과 전쟁에서 바람 세 번 핀 남자 이정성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저 참여하시는 가수분들이 보니까 물이 상당히 좋습니다. <laughs> 시의회 어, 대표님도 어, 의원님 대표님도 오시고 저 신지성 회장님 아까 인사 축사 말씀 중에 어, 많은 분들이 함께하는 어, 봉사하는 그런 단체로 말씀을 하셨는데 어, 저도 어, 또 좋은 일에 같이 동참하고 싶어서 인사를 좀 드리러 왔고요. 지금은 백, 백여 명 이제 참석하셨다고 했는데 어, 많은 분들이 올해 안에 뭐 오백 명, 천 명 이렇게 동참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그 발대식에 어, 대중, 아, 한국 대중 가수 어, 협회 이 참 큰 일을 하셨다고 저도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여튼 어, 이 어, 어, 우리 회장님을 비롯해서 함께 하신 저쪽 뒤에 계신 가수분들이 어, 함께하는 자리니까 너무너무 뜻깊고 저도 감동스럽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어, 나중에 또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정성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래. 우리 멋진 또 탤런트 분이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내빈 축사를 마치, 마치고 위촉장 및 임명장 수여식 있겠습니다. 신지성 회장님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시, 어, 지금 점심때가 지나서 배가 고플 테니까 빨리빨리 진행하겠으니까 여러분들이 도와주십시오. 예, 명예총재입니다. 성명 경험자 문영식, 기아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명예총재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회장 신지성. 네, 내가 너무 빨리 읽었네. 나오기 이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네, 성명 경험자 문영식, 기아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명예총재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회장 신지성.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네, 사진 찍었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총재님 앞으로 많이 도와주십시오. 아, 다음은 명예회장입니다. 성명 용화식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기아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명예회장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회장 신지성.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다음은 우리 고모님이 여러분이 돼서 제가 먼저 에, 이름을 발표하고 그 다음 우리 김하경 고모님께서 대표로 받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에, 고문 김하경, 이강래, 소기석, 강석구, 박세훈, 해명, 임춘배, 문희, 윤태식, 정혜랑, 예, 이상입니다. 우리 예. 기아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고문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회장 신지성.
네, 감사합니다, 고모님. 예, 다른 고모님은 내용은 같습니다. 예, 다음은 자문위원장이 이번에는 어, 남녀 두 분입니다. 예, 성명 김대부, 성명 유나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나오세요 빨리. 아, 기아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자문위원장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회장 신지성, 우리 김대부님 받아주십시오. 네, 다음은 유나. 아, 내용은 같습니다. 앞으로 봐주십시오. 바, 사진 한번 찍어야 되니까요. 네, 여러분 두 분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운영위원장 기준님입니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오늘 참석 안 하셨어요? 네, 단상으로 올라주십시오. 기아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운영위원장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회장 신지성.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홍보위원장입니다. 성명 최준희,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최준희. 기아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홍보위원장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회장 신지성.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홍보이사입니다. 우리 이정성님. 네, 한번 더 나와주셔야 되겠네요.
기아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홍보이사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회장 신지성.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진 잘 찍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은 지금까지 위촉장을 드렸고 지금부터는 임명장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사단법인 어, 한국대중가수협회에 앞으로 큰 일을 도맡아실 우리 이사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이사 총괄이사 오정아, 박창보 본인입니다. 이길용, 전희도, 김지수, 김혜자, 유도영 이사입니다. 대표로 총괄이사 오정아 이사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기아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이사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회장 신지성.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감사 이미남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기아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감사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회장 신지성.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지금 촬영을 하고 계시죠? 우리 심철 촬영 감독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기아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촬영 감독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회장 신지성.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몇 분 안 남았습니다. 예, 다음은 기획실장 성명 권눌. 제가 이 이름을 한 열 번은 불러봤어요. 굉장히 어려워요. 권눌입니다. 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안, 오늘 안 오셨어요? 아, 그러면 다음에 전달해 드리는 거 하겠습니다. 아, 자문위원 두 분인데 성명 연혜진, 임정아님 오셨어요? 예, 나와주십시오. 두 분. 연혜진 씨는 안 왔어요? 아, 그러면 임정아, 임정아, 저쪽에 찾아야 되는데. 거기 있죠? 없어요? 네. 기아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자문위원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아, 아직 안 왔어요? 아, 원래 대표로 어, 우리 연혜진 씨 두 분이 나와서 연혜진 씨가 받기로 했는데 그게 좀 밑에 있으니까 놔두세요. 그냥. 그걸 주세요. 그걸 그냥. 연혜진 씨 걸 주세요. 일단. 아니, 그 연혜진 씨 걸 주시라고. 일단 같은 자문위원. 다시 하겠습니다. 기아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자문위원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회장 신지성. 네, 연혜진 씨는 내용은 동일합니다. 네, 이제 두 분이 남았습니다. 다음은 운영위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어, 이름을 부르고 다음에 대표로 우리 김승우님이 앞으로 나와주시면 됩니다. 에, 임명장 운영위원 김승우, 진송, 박경수, 김현주, 꽃반지, 박경아, 김아림, 안가영, 최혁, 민선호, 하은미, 김윤아, 유아, 박계숙님입니다. 우리 김승우님, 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기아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운영위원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회장 신지성. 네, 감사합니다. 에, 다른 운영위원님은 내용은 동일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 다음은 어, 홍보위원입니다. 예, 먼저 이름부터 밝히겠습니다. 예, 부르겠습니다. 성명, 민훈, 한진석, 이다혜, 신순애, 김학중, 김안혁, 이현아, 김부청, 황윤정, 라이브정, 최미양, 황희천, 신유랑, 박영희, 최경미, 노기만. 대표로 민훈님 나와주세요. 앞으로.
네, 귀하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홍보위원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회장 신지성. 네, 다른 홍보위원님은 내용은 같습니다. 이따 돌아가실 때 에, 옆쪽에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 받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문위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옆쪽에 다 주, 임명장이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이것으로 위촉장 및 임명장 수여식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사단법인 한국대중가수협회 무궁한 발전을 위한 만세삼창이 있겠습니다. 만세삼창은 이강래 고문님께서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그 내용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고문님께서 선창하시면 회원 여러분은 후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다 일어서셨나요? 이렇게 만나뵈서 정말 반갑습니다. 앞으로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기원드리고 또 앞으로 우리 모든 가수님들께서 봉사활동을 확실히 해서 우리 대중가요협회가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만세 삼창을 하겠습니다. 하나! 한국대중가수협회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만세! 이. 한국대중가수협회 신지성 회장 성공을 위해서 만세! 삼. 한국대중가수협회 회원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만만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발대식 및 취임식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지금부터 점심 식사를 하겠습니다. 만나게 되십시오.